오늘의 잠언 23장 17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잠언 23장은 크게 절제, 탐욕에 대한 경계, 부모 공경, 그리고 술 취함의 위험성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17절, 18절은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당부입니다. 17절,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18절을 근거로 생각해보면 왜 죄인은 형통한가? 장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눈앞의 이익만을 쫓아가기 때문에 당장은 형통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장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장래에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을 생각하고 대비하는 사람들이죠. 장래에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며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살아왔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평가를 받고 칭찬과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우리는 기대하면서 소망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19절, 20절, 21절은 방탕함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19절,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아멘. 먹고 마시는 일에 절제하지 못하는 자는 결국 빈궁에 이르게 되고 육체적 게으름과 방탕은 영적 파산의 전조입니다. 지금 이 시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인간의 방종, 탐닉, 무절제, 중독, 탐욕을 부추기는 시대입니다. 매년 최신 기종의 핸드폰이 출시되면 그것을 사려고 며칠 밤을 줄을 서서 기어코 손에 넣어야 직성이 풀립니다. 어딘가 맛집으로 소문이 나면 차를 몇 시간 타고 가서라도 기어코 그것을 먹어야 직성이 풀리고, 얼마 전에는 중고등 학생들의 등골 브레이커라는 수십만 원짜리 패딩이 유행하기도 했었습니다. 유행이라는 이름으로 탐욕을 부추기는 일들이죠.
사도 바울은 이런 시대를 향해서 빌립보서 4장에서 말씀합니다. 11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인생은 오르막 내리막이 공존하는 긴 여정입니다. 그 모든 인생길에서 자족하는 마음과 자세는 큰 유익을 줍니다. 22절부터 25절까지는 부모 공경이 마땅한 일이라고 권면합니다. 22절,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아멘. 진리를 사고 팔지 말라는 23절이 부모를 기쁘게 하는 핵심입니다. 진리를 산다는 것은 진리를 습득하기 위해서 시간을 들이고 물질을 들여서 몸과 마음을 들여서 진리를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는 것이죠. 반대로 진리를 판다는 것은 일시적인 유혹이나 안락함을 위해 영원한 가치를 포기하는 배교적 행위를 뜻합니다. 세상적 성공을 위해서 타협하는 것이 진리를 파는 행위입니다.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 성경의 명확한 진리, 죄, 심판, 구원 등을 희석하거나 침묵하는 것이 진리를 파는 행위이죠. 내 삶에 유익이 될 때만 말씀을 따르고 고난이 오거나 희생이 따를 때는 말씀을 외면하는 태도가 진리를 파는 행위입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의 전통과 진리를 한낱 구시대적인 것으로 치부하며 세속적 가치관과 맞바꾸는 행위가 진리를 파는 행위이죠. 23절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그리고 효도의 길을 알려주시죠. 24절 25절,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아멘. 부모님께 드리는 최고의 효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6절부터 28절은 음녀에 대한 경고입니다. 26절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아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할 때 그 빈자리를 치명적인 유혹, 음녀가 채우게 됩니다. 음녀는 깊은 구덩이와 같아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29절부터 35절까지는 술 취함의 비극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29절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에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이 부분을 술 취한 자의 비참한 상태를 묘사한 문학적 정수로 평가합니다. 술은 처음에는 부드럽지만 끝내는 뱀처럼 물고 쏘게 됩니다. 감각이 마비되고 판단력을 상실한 인간의 파멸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스마트폰이나 게임이 술이나 마약처럼 직접적으로 몸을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서 쉽게 접합니다만, 술이나 마약은 몸을 상하게 하지만 스마트폰, 게임 등은 인간의 정신을 상하게 합니다. 중독은 영혼을 잠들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술뿐만 아니라 우리를 마비시키는 세상의 중독 요소들을 용기를 내어 끊어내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이웃들과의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교훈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오늘을 신실과 진실과 충성과 인내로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의 것을 얻으려고 진리를 팔아버리는 미련한 결정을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를 습득하기 위해서 우리의 전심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